오늘은 포항시 남구 장기면에 자리한 토지를 소개해 드립니다. 원 안쪽에 토지 경계선이 보입니다. 주변 마을 끝자락에 위치하여 주의소음 없이 조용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지도에는 가려졌으나 흰색 선을 따라 차량 통행이 가능한 도로와 접해 있어 어디로든 이동 가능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땅은 포항시 남구 장기면에 위치한 토지이며 계획 관리 지역입니다. 토지 면적 939 제곱미터에 건폐율 40%입니다. 진입 도로와 연결되어 전원주택도 허가 가능하며 남향으로 관축할수 있습니다. 매매 가격 7,400만원입니다. 토지 주변 환경입니다. 조용한 마을 끝자락에 위치합니다. 전기는 마을에서 바로 땡겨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우리 땅과 직선거리 약 3km 거리에 모포항 바다가 있어 나들이 가기도 좋습니다. 현재 남아있는 주택은 수리 후 농막으로 사용해도 좋겠습니다. 토지 면적 284평에 건폐율 40%이며 몽땅 7,400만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본 땅은 오천읍 사무소와 차량 13분 거리에 위치하며, 울산 45분, 경주 40분 거리에 자리합니다. 영상에 없는 더 많은 매물 있습니다. 054338-1144, 영천부동산 넘버원, 영천영진공인중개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영천부동산 넘버원, 영천영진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농막에 관하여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양면적 20제곱미터 이하이고, 주거 목적이 아닌 경우로 한정합니다. 간이 취사 및 휴식 공간이며, 농막은 가설 건축물에 해당되어, 복잡한 건축 허가를 받지 않아도 되고, 농지 전용 허가를 받지 않아도 됩니다. 농가주택 전원주택을 지으려면, 건축법상 도로와 접해야 하는데, 농막은 지적도상 도로가 없어도 시공 설치가 가능하며 정식 인허가를 통해 집을 짓는 데에 비해 농막은 저렴하게 지을 수 있습니다. 개발 제한구역, 그린벨트, 농업진흥구역 내에 설치도 가능하고 주말 체험영농 목적의 농지에도 농막 설치가 가능합니다. 평수 또한 다양하게 가능합니다. 옆면적을 20제곱미터 미만으로 하고 평수에 포함되지 않는 다락을 만들어 공간활용을 더할 수 있습니다. 농막의 총 높이 제한은 4m이고 2층 다락으로 건축하시면 됩니다. 자재 운반으로 화물차 진입이 가능해야 설치 가능하며 일가구다 주택자 양도세 중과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2012년 11월 이후 전기, 수도, 가스시설 설치가 허용되었습니다. 부동산 등기부 등본에서 본인인지 확인하고 농막 건축 신고는 관할 지자체 건축과에 가셔서 가서 건축물 축조 신고하러 왔다고 하시면 됩니다. 신고 필증은 접수 후 5에서 7일 정도 되면 신고 필증이 나오며 취득세는 면허 취득세가 4에서 6만원 정도가 나옵니다. 농막의 존치 기간은 3년마다 연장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 다른 영상도 많은 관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